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마이너카드 시작합니다. 네, 메이저 카드 마무리를 잘 했고요. 네, 다시 새롭게 네, 마이너 카드로 돌아왔습니다. 마이너카드 중에 네, 제가 시작할 카드는 지팡이 에이스 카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지팡이 에이스 카드는 열정의 시작 카드로 네, 불리기도 하죠. 네, 이 카드를 딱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카드만 봐도 힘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? 네, 이 카드만 봐도 힘이 느껴지는데요. 이 카드를 손에 쥐고 <laughs> 뭐든지 할 수 있어 라고 꼭 말하는 것 같죠. 이 카드를 보면요, 네, 구름 속에서 뻗어나온 손이 네, 활기찬 창조력과 남성다운 에너지의 상징인 네, 이 나뭇잎 보이시나요? 네, 나뭇잎이 달려있는 그 막대기를 네, 당당하게 들고 있죠. 네, 그 막대기에서 떨어져 나온 그 여덟 개의 나뭇잎 보이시나요? 네, 이 나뭇잎은 새로운 시작을 나타냅니다. 이 카드는 창조력과 네, 성장을 상징하기도 하고요. 네, 또 저 멀리 작은 성 보이시나요? 네, 그 성은 미래의 성공을 나타내기도 합니다. 네, 행복한 미래다. 행복한 미래와 또 밝은 미래. 네, 그런 카드로도 확인할 수 있겠죠. 또 지팡이는 네, 일이기도 하지만 뭐 생각이라든지 창조적인 능력 또 의미하고요. 여러분들 뭐 아이디어나 또 새로운 네, 일이나 또 여러분들께서 창업을 네, 시작한 아니면 또 창업을 준비 중인 네, 이렇게 다양한 카드로도 다양한 의미로도 네, 해석이 가능합니다. 네, 이 카드는 네, 어, 아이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아이의 탄생 가능하다라는 카드로도 확인될 수 있고요. 네, 새로운 시작, 뭐 새로운 기회, 또 로맨스를 꿈꾸시는 분들은 이 카드가 확인된다면 네, 로맨스도 가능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또 물질적인 소득도 이어질 수가 있죠. 뭐 수익이나 또 여러분들께서 상속이나 재산, 유산을 받을 상황이 된다면 네, 그 상황도 여러분들께서 힘차게 네, 가져올 수가 있을 겁니다. 네, 영감 능력도 바로 네, 발휘될 수가 있고요. 또 직관력과 네, 창조력, 네, 다양하게 이 카드는 네, 긍정적인 카드로 확인됩니다. 여러분, 이 카드를 보시고 모든 분들 힘을 내시고요. <laughs> 네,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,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해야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. 네, 걷기가 제일 좋죠. <laughs> 네, 운동도 잘 하시고요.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